세수 펑크 약 오십구 점 일 조의 지방세 결손, 이거 들어있습니까? 안 들어있습니까?
저희들은 국세를 가지고 논하고 국세를 추계하고 전망하고 하는 것이지.
국세의 약 십 퍼센트 정도가 지방에다 내는 세금이에요. 그럼 국세는 그만큼이 부족한데 여기에 지방세 결손까지 나오면 실제로 쓸 돈이 그만큼 부족하다는 소리예요. 그러니까 현장의 얘기, 민생의 얘기, 여러 기관의 얘기들을 듣고 그것을 대비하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지방세 결손, 아니 여지껏 우리도 국세로만 이야기해서 아, 국세 결손은 이 정도인가 보다 또 그랬는데 이게 실제로 지방세에도 들어가는 돈이 십 퍼센트 정도 빠지니까 지방세 결손이 가는 거예요. 그래서 이것에 대해서 이렇게 어렵습니다라고 하는 것을 예고하고 있어야 된다는 말입니다. 세수가 펑크 나게 되니까, 세수가 펑크 났다라고 하는 것은 저를 잠깐 보세요. 골목골목마다 부가세가 우선 뭐 국세로 구조 원 정도 펑크 날 거라고 추계를 했어요. 그렇죠. 그런데 아, 어제도 제가 말씀드렸지만 지역화폐, 지역화폐 서민들이 좋아합니까? 안 좋아합니까? 골목상권이 좋아합니까? 안 좋아합니까? 부총리님. 부총리께서도, 어, 선출직 국회의원이니 그런 내용은 알 거예요. 이거는 나라 돈을 그냥 국민에게 주는 게 아니라 국민에게 요만큼 주고 세금으로는 이만큼 갖고 가는 게 지역화폐예요. 그렇지 않습니까? 이런 정도는 좋은 제도라고 해서 진행해 나가야죠. 그런데 지역화폐 예산을 작년에도 우리가 억지로 살렸어요. 정말 억지로 살렸는데 윤석열 대통령이 한 푼도 안 살리겠다 그런 거죠. 그랬다가 억지로 살렸는데 이번에 또 한 푼도 전액 삭감해요. 그러면 기재부 장관이 이건 필요합니다라고 이야기해야 된다. 이런 말을 드리고 싶어요. 이십칠 년에 약 칠십일 조 해서 삼백오십 조 정도 국가 채무가 늘어나겠다. 이렇게 추계를 하고 있어요. 이렇게 많이 늘어나면 돼요, 안 돼요? 안 되잖아요. 문재인 정부 채무 사백 조 얘기했는데 사백 조는 사실이 아닌 건 알고 있죠? 삼백육십육 조 저희가 팩트체크하니까 그 정도 되는데요. 실제로 코로나를 빼고 나면 문재인 정부에서는 이, 어, 십칠 년, 십팔 년, 십구 년 동안 약 육십 조가 늘어났어요. 이 년 동안. 이런데 이 윤석열 정부는 어, 문재인 정부 때 많았어요 라고 하면서 약 삼백오십 조를 생각하고 있어요. 그러면 안 되죠. 문재인 정부 때는 코로나가 아닌 이 년 동안은 육십 조 정도가 늘어났어요. 그러면 윤석열 정부가 국가 채무 이만큼 질게요 라고 하는 예정은 삼백오십 조를 예정하고 실제로 더 늘어나겠죠. 우리 너무 어려웠어요 이러고 그러겠죠. 그래서 이거 보고 정리하셔야 돼요.